안녕하세요, 비고잉또입니다. 1073회차 해외 당번 분석 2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1073회차 캐나다 회귀 자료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비고잉또가 해외 나라 당번을 분석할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게 2, 3주 텀으로는 그 해외 나라 당번에서 우리나라 당번 나오지 않으면 다음 회차 때 좀 고정수로 잘 나와주는 패턴이다. 이게 좀 기본적인 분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캐나다 같은 경우도 1070, 71, 72 이렇게 3주 텀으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고 있지 않은데, 이전 회차를 보시게 되면 1040, 41, 42회차 때 3주 텀으로 나오지 않았을 때 당번 출연했고요. 또 내려보시면 1017, 18, 19 이렇게 3주 텀으로 나오지 않았을 때 당번 출연했고, 1005, 6, 7 여기도 3주 텀으로 나오지 않았을 때 당번이 출연했습니다. 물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당번이 나오지 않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한 5주 텀, 6주 텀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이전 회차들을 좀 보시게 되면 또 3주 텀, 3주 텀, 3주 텀 이런 식으로 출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외 나라 당번을 분석하실 때 2, 3주 텀이면 좀 고정수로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1073회차 때도 요 캐나다에서 우리나라 당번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비고잉또가 봤을 때는 여기서 가져가신다면 여기 있는 1이나 17 그리고 여기 있는 35 요렇게 여러분들이 3수 중에서 한 수 정도 좀 고정수로 분석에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캐나다 자체에서 1출에서 많게는 2출까지도 나올 가능성 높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분석에 잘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벨기에 같은 경우도 회귀 자료를 좀 살펴보시게 되면 지난 1072회차 때 49랑 69 자리에서 요렇게 당번이 출연을 했거든요. 요렇게 469 자리에서만 당번 나왔었던 회차들만 비고잉또가 모아봤는데 이렇게 나와 있고요. 877회차 때도 요렇게 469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당번 나왔을 때 다음 회차 당번 출연했고요. 914회차 때도 요런 식으로 당번 나왔을 때 이렇게 출연했고, 916회차도 요렇게 당번 출연했을 때 다음 회차 여기서 당번이 나왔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뜻은 여러분들께서 지난 1072회차 때 49랑 69 자리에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번 1073회차 때 벨기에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고잉또가 봤을 때 요 벨기에에서 당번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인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비고잉또가 봤을 때는 첫 9자리랑 3구 자리랑 6구 자리가 조금 더 강해 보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번 1073회차 2랑 17이랑 37 중에서 한 수 정도 좀 고정수로 분석에 잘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비고잉또가 지난 1072회차 때 프랑스 파이널 스페셜 분석 영상에서 프랑스 당번 굉장히 강하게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었냐면 1060회차부터 1071회차까지 지금 여기가 12주 텀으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전 회차에도 12주 텀이 있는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쪽 라인인 1030회차부터 1041회차까지 요렇게 12주 텀으로 당번 나오지 않았을 때 다음 회차 여기서 당번 나왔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비고잉또가 이번 1072회차 때도 요 프랑스에서 우리나라 당번 나올 가능성 높고 지난번과 유사하게 나오는 곳에서 또 나오는 패턴을 보이고 있어서 지난번에도 요 29랑 49 자리에서 당번이 2출이 나왔었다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1072회차 때도 29 자리랑 49 자리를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16과 32를 알려드렸는데 지난 1072회차 때 바로 여기 있는 16과 32 모두 다 우리나라 당번으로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래서 파이널 스페셜 분석에서는 특히나 45가 넘어가는 자리를 분석하는 거고요. 당번이 나오는 자리를 알려드린 이유가 그 당번이 나왔었던 그 자리가 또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꾸준히 여러분들이 좀 파이널 영상 같은 경우도 살펴보시면서 그 자리들을 좀 강하게 분석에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용지 분석에 대해서도 좀 같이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자, 1073회차 호주토 같은 경우 지금 보시게 되면 8과 24를 지나가고 있는 이러한 대각선 패턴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패턴을 비고잉또가 이제 용지 분석 멤버십 2편, 파이널 2편 영상에서는 이제 용지 분석 대각선 패턴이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 이 호주토 같은 경우 이렇게 대각선이 나타날 때 여러분들이 뭘 봐주시면 되냐라고 했을 때요. 2주에서 3주 텀으로 요 대각선 자리에서 당번이 나타나지 않으면 다음 회차는 여러분들이 그 대각선을 고정수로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1055회차 때 요 대각선, 여기 7이랑 19를 지나가고 있는 요 대각선에서 여기는 7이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현을 한 다음에 1064회차 요 4랑 16을 지나가고 있는 요 대각선에서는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1071회차 때도 12랑 24를 지나가는 요 대각선 자리에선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2주 연속으로 우리나라 당번이 이 대각선 자리에서 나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2, 3주 텀으로는 요 대각선 자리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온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번 1073회차 요 대각선이 이렇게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이번 회차나 다음번에 호주토의 대각선은 여러분들이 고정수로 활용을 하시면 좋다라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번 1073회차 때도 요 대각선 라인에 있는 8이랑 16이랑 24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수 정도는 좀 고정수로 분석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용지 분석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고 다른 나라들도 좀 궁금하다 하시면은 파이널 영상에서는 이 용지 분석 좀 집중해서도 제가 영상을 다루고 있으니까 거기 통해서 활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비고잉또가 이 스페셜 분석, 이 45가 넘어가는 나라를 분석하고 또 거기에 마이너스 값을 강조해 드릴 때는 여러분들이 잘 챙겨 가셔야 되는데, 자, 지난 1072회차 파이널 스페셜 분석에서 이 영국 토요일에 나오는 당번에서 이 마이너스 값 분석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지금 5주 텀으로 당번이 나오고 있지 않은데 이전 회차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5주 텀일 때 우리나라 당번 출연했었고요. 이렇게 5주 텀일 때 당번 출연, 5주 텀일 때 당번 출연하는 이러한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1072회차 때도 요 마이너스 값에서 5주 텀이기 때문에 당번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고잉또가 당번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때 27, 31, 43 중에서 적게는 1출, 많게는 2출까지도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강조를 해드렸는데 지난 1072회차 때 여기 있는 43이 우리나라 당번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27 같은 경우는 당번은 아니지만 보너스로 이렇게 출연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45가 넘어가는 나라들도 좀 분석을 해주신다면 이러한 몇 주 텀으로 당번 돌아오는 그런 패턴들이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45가 넘어가는 그런 나라들 같은 경우도 좀 자료를 모아서 스스로 분석을 하시거나 아니면 비고잉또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좀 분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 이런 경우들이 정말 빈번하게 나타나니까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좀 강하게 좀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073회차 해외 당번 분석 2편 마무리하고요. 이번 1073회차 여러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